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굉장히 제가 초췌하죠. 막 눈도 좀 빨개지고. 네, 오전 8시 반에 대구에 갔다가 1시 반이에요. 지금 <laughs> 이제 들어왔어요. 굉장히 피곤해요. 디플셀이 유분과 수분을 굉장히 빠르게 잡아줘요. 제가 항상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게 뭐죠? 유수분 밸런스예요. 제품에 대한 상세 설명은 나중에 제가 멀쩡할 때 해드릴게요. 오늘 그냥 저녁에 지금 이제 슬슬 땡길 상태거든요. 전 지성이라 세안하고 나면 금방 땡겨요. 유분이 많기 때문이죠. 네, 제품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하고 제가 저녁 케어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디플셀은 요 영양크림 미스트가 있어요. 영양크림하고 미스트가 섞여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저녁에 쓰는 요 앰플이 있습니다. 앰플. 근데 디플셀은 얼굴에 피부 장벽을 재생시켜주는데 굉장히 특화된 제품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장벽 케어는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성분들이 그렇더라고요. 자세한 성분 얘기는 나중에 하고, 그리고 요거 또 하나, 요거 UV 차단 영양크림인데 얘도 영양크림 계열이에요. 보습을 굉장히 빠르게 잡아주고 유기자차와 무기자차가 합쳐져 있는 혼합자차에 선크림이 들어있는 수성 계열의 로션 같은 제형의 제품입니다. 그런데 이 수성 겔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이쪽에서 특허로 만들어 가지고 발림성이 굉장히 좋고 흡수력이 높아요. 얘네는 분자 구조가 다 낮거든요. 이거는 엑소좀이라고 해가지고 리포솜하고는 조금 더 다른 개념이에요. 그거보다 입자가 더 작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흡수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 일단은 제가 세안하고 나왔잖아요. 요 영양크림 미스트. 영양크림 미스트라고 말을 하면 뭐죠? 영양크림하고 미스트가 섞여 있다는 얘기예요. 유분하고 수분의 밸런스가 어느 정도는 여기도 잡혀 있어요. 이걸로도 웬만하면 보습은 잡히는데 제가 쓰는 스타일로 쓰면은요, 이걸로만은 잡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자, 요렇게 뿌리면 보습을 잡을 때 쓰는 거예요. 얼굴 리프팅이나 탄력을 잡을 때는 또 다르게 쓰니까는 그건 나중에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얼굴에 지금 미스트가 이렇게 뿌려져 있잖아요. 이 상태로 냅둬도 흡수는 돼요. 기화되는 것도 되겠지만은 흡수가 잘 돼요. 이거 자체가 콜라겐 수기 때문에 얼굴 위에서 콜라겐 수 자체가 수분 보습을 굉장히 빠르게 잡아준다는 얘기죠. 저는 저녁에는 좀 가까이 뿌려가지고 얼굴에 흡수를 시킵니다. 어떤 뜻이냐? 이 정도 거리를 두고서는 입자 구조가 작게 해서 얼굴에 닿게 하면 요런 느낌인 거예요. 이 상태는요, 그냥 이 상태로 둬도 돼요. 아니면 이 상태 위에다가 앰플이나 로션을 그냥 발라도 돼요. 그냥 제가 이거 UV 영양 크림인데 저는 로션 제형이어서 로션이라고 그냥 부르는 것 뿐이에요. 이 상태에서 앰플을 갖다가 발라도 발라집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바른 것처럼 이렇게 가까이서 뿌리게 되잖아요. 그럼 하얗게 되죠. 이렇게 하얗게 되면은 이거는 발라서 흡수를 시키셔야 돼요.
개념이 조금 틀린 겁니다. 제품을 바를 때는 어떻게 해요? 항상 손끝에 손가락 위쪽 두 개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지금 세안을 하고 나왔고 얼굴을 말린 상태인데 금방 반짝반짝거리죠. 이게 뭐냐면 유분기가 있어서 그래요. 제품의 유분의 함유량이 높다는 뜻이에요. 네, 영양크림이라고 부르기는 조금 힘들죠. 그러니까 영양크림 미스트라고 부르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상태에서 제가 원래는 앰플을 그냥 발랐었거든요. 네, 그쪽에서 사용하는 방법대로. 그런데 이 선크림이 들어있는 이 UV 차단 크림 있잖아요. 요거 제형이 굉장히 묽어요. 보시면 굉장히 묽거든요. 근데 이게 얼굴에 밀착이 굉장히 잘 됩니다. 제가 지금 평소 사용량보다 2배 많이 짰어요. 굉장히 많죠. 이거 제가 얼굴에 발림성 보여드리려고 많이 짠 거예요. 보세요. 직접. 이거 원래 이 정도 제형이면요, 원래 이 정도 제형이면 얼굴에 흡수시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그냥 이런 식으로만 발라볼게요. 근데 요게 얼굴에 밀착이 돼서 흡수가 잘 됩니다. 일단은 화장품의 입자 구조가 굉장히 낮은 것도 있지만 이 제품들의 기본 베이스가 되는 게 정제수가 아니라 콜라겐수라서 그래요. 제가 콜라겐이 얼굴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콜라겐 마스크팩 같은 게 올라가면은 주변에 있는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요. 콜라겐 자체가. 그럼 뭐죠? 이 얼굴에 콜라겐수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근처에 있는 수분을 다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공기 중의 수분도 끌어당기지만 피부 안에 있는 수분, 겉에 있는 수분, 제품의 수분도 끌어당긴다는 거죠. 히알루론산의 응축이랑은 또 다른 거예요. 각질층의 보습이 굉장히 빠르게 된다는 뜻입니다. 제가 지금 몇 번 발랐나요? 몇 번 안 발랐는데 이거 흡수 거의 다 됐어요, 지금. 말도 안 되게. 하얀 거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얼굴에 그냥 얹어놓은 상태가 아닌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전에. 제품을 바를 때 얼굴에 겉돌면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물기 같은 게 돌아요. 제가 카밍 젤로 설명을 드릴게요. 인셀덤을 많이 쓰시던 분들이 많을 테니까. 제품에 흡수가 안 되면 이렇게 보이죠? 이 번들되는 물기 있죠? 이런 물기 같은 게 돌아요. 그런데 지금 제 얼굴에는 제가 로션을 몇 번 안 쳤잖아요. 안 문질렀잖아요. 그런데 이게 밀착이 잘 됩니다. 이렇게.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거하고 이거 자체에도 유분 계열이 들어있기 때문에 얼굴이 오일리시하단 말이에요. 기름이 더 많이 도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 상태가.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미스트하고 영양크림이 수분하고 유분의 밸런스를 잡아주기는 순식간에 잘 잡아줘요. 근데 제가 바르는 타입대로 바르면 유분 성분이 좀 더 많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대신에 뭐예요? 극건성인 사람들, 얼굴 건조감 느끼는 사람들은요, 바르시면 바로 건조감 그냥 사라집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해요. 그런데 저처럼 제품 흡수를 많이 시키는 스타일들은요, 여기에 수분이 조금 필요한 거예요. 저 아직 앰플 안 발랐잖아요. 이 상태에서 앰플을 발라볼게요. 앰플은 뭐예요? 유성형 제품이에요. 고기능성 화장품이죠. 특히 디플셀의 앰플은요, 일반 앰플보다 훨씬 더 고기능성입니다. 발라보시면 아세요. 근데 이 앰플의 특징은 뭐냐? 찐득거리지가 않아요. 앰플이 찐득거리지가 않아요. 요 정도 나오거든요. 양도 상당히 많아요. 제가 말했잖아요. 쇼츠에서 이거 바르면요, 얼굴에 넘쳐요. 제가 그래서 이거 반반 쓴다니까요. 얼굴에 직접 대고 짜서 바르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엄청 예전처럼 화장품을 많이 흡수를 안 시킬 거예요. 있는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저 UV 차단 영양크림은 저녁에 안 바르셔도 돼요. 일반 분들은. 이거는 제가 지금 테스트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제 바르는 거고, 따라 하실 분들은 따라해 보셔도 돼요. 그런데 제가 일주일 넘게 사용해 본 결과 얼굴에 저는 트러블이나 문제가 발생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네. 그만큼 화학 성분이 적게 들어있다는 거겠죠? 아니면 그 화학 성분을 잘 녹여냈든가요? 밤에 선크림을 왜 바르고 자냐? 아니요. 선크림 때문에 바르는 게 아니라 보습과 영양크림 때문에 바른 겁니다. 저는 밤에 선크림을 바르고 자면 얼굴이 굉장히 텁텁할 줄 알았는데 나중에 한번 써보시면 알겠지만 텁텁한 느낌이 제로예요. 앰플 같은 경우에도 끈적이는 느낌이 제로입니다. 이거는 좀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제품의 느낌하고 틀리거든요. 화장품 광고냐고요? 글쎄요, 저 디플셀 파니까 광고도 해야겠지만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저는 과장 광고를 하지를 않습니다. 단점은 단점이라고 찾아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유분의 함유량이 더 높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저처럼 화장품을 많이 흡수시키는 스타일들은 수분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일반 분들, 건조감을 느끼는 분들은요, 거의 베스트입니다. 탁월해요. 네. 제가 그래서 쓰는 게 팩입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팩을 올려요. 얼굴에 화장품 제품 다 들어갔냐고요? 네, 다 들어갔어요. 놀랍게도. <laughs> 저도 신기해요. 왜 이렇게 빨리 <laughs> 흡수가 되는지 신기할 정도입니다. 제가 오늘 그래서 좀 가까이서 찍는 거예요. 보여드리려고. 심지어 이거 조명 설치도 하기 귀찮아서 지금 얼굴이 어두어두 하잖아요. 네, 이쁘게 안 나와요. 얼굴 이렇게 되면. 별로 이쁜 얼굴도 아니지만. 제가 이 상태에서 팩을 할 건데, 이 팩을 어떻게 하냐면요, 이걸 지금 제 얼굴에 올려가지고 팩을 마스크팩처럼 여러분들은 하셔도 돼요. 저는 근데 여기 있는 거 있죠? 에센스. 이 에센스만 짜가지고 얼굴에 다 바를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거 꽉 짜면요, 이거 손 넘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짜서 요 에센스액 있죠. 요 에센스, 요거를 얼굴에 바를 거예요. 자, 이 상태가 제품이 흡수가 안 된 상태예요. 제가 근데 이걸 다 발라서 이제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얼굴이 어떻게 되는지. 에센스액을 이 정도 발랐으니까 수분이 훨씬 더 넘치는 상태가 되겠죠. 제가 요걸 다 하고 미스트를 다시 뿌려볼게요. 어떤지. 디플셀 3주 정도 썼는데 어떠냐? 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저한테 판매 마진이 <laughs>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팔만한 제품이고요. 아, 맞다. 제 채널이 하면 되지 채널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채널 이름을 디플셀로 바꿀 거예요. 네, 디플셀만 전문적으로 다루냐? 아니요. 인셀덤에 대한 상담도 해드립니다. 부작용에 대한 상담은 더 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오픈톡을 다시 열어놓을 테니까 오픈톡으로 문의 언제든지 주셔도 돼요. 인셀덤이든 디플셀이든 피부 상담이든. 네. 그리고 뭐 사업이나 제품 판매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 다룰 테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새벽 1시 4 <laughs> 몇 시야? 새벽 1시 34분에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근데 영상을 한번 찍고 싶었어요. 그리고 오늘 지방에 내려갔다 와서 거기 가가지고 즐거웠어요. 제가 알던 느낌의 세미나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화장품들은 보통 다단계 시스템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런 세미나 가면은 엄청 주입식 교육을 시키는데 여기는 뭐, 네. 이거 나중에 영상 제가 따로 다룰게요. 즐거웠어요. 근데 제가 거기서 영상 캡처는 많이 못 해왔지만 얘기는 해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에센스액은 얼굴에 흡수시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 정도로 발라버리면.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조금 빨리빨리 넘기면서 보여드릴게요. 얼굴에 수분이 이렇게 빨리 안 들어가는 이유가 뭘까요? 과해서, 양이 많아서예요. 양이 많아서. 이해하세요. 근데 요 정도 양을 발라주지 않으면 눈에 띄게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마스크팩 그냥 얹으라는 소리예요. 디플셀을 추천드리는 분들 극건성 강추해요. 그리고 피부 재생 테스트는 제가 조금 더 해보고서는 알려드릴게요. 아직까지는 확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피부 재생이란 뭐냐? 피부 각질층이 벗겨져서 날아갔거나 피부 염증 때문에 각질이 일어났거나 피부가 손상을 입어가지고 다친 상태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디플셀이 얼마나 피부를 안정시켜주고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는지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테스트를 하려고 준비 중이고 진행 중인 사람도 한 명 있습니다. 제가 얼굴이 좀 각질이 뜨고 일어난 상태였으면 제가 제 얼굴로 할 텐데 그 상태를 만들기가 좀 힘들어요, 지금은. 옛날에는 만들었는데. 그리고 이거는 제 영상을 보시는, 대구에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교육장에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 왔지만 이 귀 뒤에 림프절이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은 아 하면 딱 들어가는 이 부위가 있어요. 이렇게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의 림프절, 이거는 시청자분들도 기억하셔야 돼요. 이 뒷부분에, 이 귀 뒷부분에 이 림프절을 풀어놓고 있잖아요. 10초 정도만 이렇게 만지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하면 들어가는 이 부분이에요. 그리고 조금 내려오면 여기는 미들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여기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 있죠. 이 부분을 풀어놓고서는 제품을 바르면 제품이 흡수가 조금 더 잘 됩니다. 진짜냐고요? 네, 진짜예요. 그리고 괄사를 시작할 때도 여기를 풀어놓고서는 괄사를 진행을 하면은 괄사가 더 잘 먹습니다. 뭐 이유가 있냐고요? 여기를 풀지 않으면요, 얼굴에 있는 게 원래 림프절이 독소를 빼는 거잖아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타고서 이쪽으로 해서 미들을 지나서 목으로 해서 이 배출구로 나가야 되는데 여기가 막혀있고 이게 풀어지지 않으면 이게 이렇게 해도 의미가 없어요. 올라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이쪽을 마사지를 해주고 얼굴을 턱을 이렇게 자꾸 만지잖아요. 그럼 이거 부기도 빠져요, 얼굴에. 그리고 네, 아시죠? 네, 오늘 제가 다음에 디플셀 갔다가 얼굴 리프팅 바로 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얼굴 올라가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괄사라도 올리지만은 이 제품이 리프팅이 잘 돼요. 제가 봤으니까 직접적으로. 저도 테스트를 해보긴 했었어요. 근데 정말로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눈에 보일 정도는 되니까. 자, 얼굴에 수분이 거의 다 흡수가 됐습니다. 자, 보세요. 요게 유수분 밸런스가 잡힌 상태예요. 수분을 과다하게 제가 처바를 정도로 처발처발 했잖아요. 이거 흡수를 지금 다 시킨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얼굴에 살짝살짝 붙죠. 요게 유수분 밸런스가 어느 정도는 잡힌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오일 미스트를 뿌려볼게요. 오일 미스트가 아니죠. 제 인셀덤을 너무 오래 팔아서 크림 영양 미스트입니다. 자, 이렇게 뿌려놨죠. 이것도 제가 흡수를 시켜볼게요. 제가 아까 앞전 영상하고 이거하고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흡수가 진짜 빨리 돼요. 자, 어때요? 조금 느낌이 뭐가 틀린지 아시나요?
조금 느낌이 뭐가 틀린지 아시나요?
아까 같은 번들거림이 좀 덜하죠? 얼굴에 수분하고 오일이 배합돼가지고 섞여 있는 상태인 거예요. 모든 화장품은 이 유분하고 수분의 밸런스가 잡히지 않으면, 네, 수분이 가면 뭐예요? 물기처럼 제품이 먹지 않아서 겉돌아요. 물기처럼. 그런데 오일이 유분이 과하면 어떻게 해요? 기름기가 겉도는 거죠. 요 밸런스를 잘 잡아가지고 제품을 발라주는 게 피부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 뭐예요? 과하게 바르지 말고 이만큼 바를 걸 이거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렇게 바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일 미스트를 한 번에 여기다가 많이씩 뿌리는 게 아니라 적당히 뿌리는 거죠. 조금만 뿌려서 또 흡수시키고. 저는 인셀덤 바를 때도 이렇게 했었어요. 적당량, 소량 나눠서 뿌리는 거. 근데 요거는 조금 편한 게 미스트 형태니까는 조금 더 흡수가 더 잘 된다는 거, 그런 것도 있고, 영양크림하고 미스트가 합쳐져 있으니까 바르는 게 굉장히 좀 간편해진다는 거, 네, 그런 게 있죠. 이 상태를 했잖아요. 제가 앰플을 하나 사용을 더 해볼게요. 무슨 밤에 앰플을 두 개씩 바르냐? 저는 얼굴에 흡수가 되면요 세 개도 바를 수 있어요. 네. 자, 반만 쓰고 닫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문제는 뭐예요? 이거 있죠? 여기를 잡고서는 제끼잖아요. 그럼 밑에가 날아가거든요. 이 밑에가 뜯어져요. 그러면 뚜껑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반만 쓸 수 없다는 소리예요. 근데 요게 한 세트에 15개가 들었어요. 그럼 뭐예요? 두 번씩 나눠 쓰려면 한 번 쓰고 냉장고에 넣어놨다 다음날 쓰세요. 그럼 쓸 수 있어요. 그러면 30일을 쓸 수가 있겠죠. 근데 하루에 하나씩 쓴다면 어떻게 되죠? 15일밖에 못 써요. 그럼 이틀에 한 번을 바르시던지 아니면 화장품을 더 사서 바르시던지 둘 중 하나 하세요. 앰플을 바를 때는요, 자기가 주름이 좀 많다는 부분, 눈가는 뭐 당연히 바르셔야겠죠. 그리고 팔자나 이 얼굴 바깥쪽, 그리고 이 턱선 라인도 잘 발라주세요. 많이 바를 필요도 없어요. 몇 번 발라서 펴주면 흡수 다 됩니다. <laughs> 뒤에 수건이랑 널브러져 있네. 샤워하고 나서 던져놔서. 집 정리도 못하고 영상 찍어서 죄송해요. 네, 어떤가요? 아까랑은 좀 틀린가요? 처음에 바를 때랑? 제가 여기다가 아까 쓰던 마스크팩에 수분을 또 얹을 거예요. 아까처럼 초발초발이 아니라 이번에는 적정량을요.
얼굴이 좀 변해가는 게 보이시나요? 네, 흡수가 됐습니다. 얼굴이 금방 많이 바뀌었죠? 네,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 크림 오일 미스트 갖다 얼굴에 유분막을 한 번 더 잡겠습니다. 네, 요 정도. 얼굴에 보면은 촉촉한 물기가 남아있죠. 요거 이대로 둬도 흡수는 돼요. 조금은 아시겠나요? 이거는 제가 생각한 집중 케어예요. 이렇게 할 때는. 그런데 뭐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 수분 마스크팩이 없으면은 이렇게 해서 관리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오일감이 너무 심하니까. 근데 일반적인 분들 저녁 케어하고 있잖아요. 건조하신 분들은요, 미스트하고 앰플선에서 끝나요. 근데 그래도 건조하다 그러면 요 영양크림까지 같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순서는 미스트, 영양크림, 앰플, 미스트입니다. 요 정도만 해도 얼굴에 건조감은 거의 잡힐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성형 피부여가지고 제가 더 오일리시하게 느끼는, 기름기가 많다고 느끼는 거지만 실질적으로는 콜라겐 수기 때문에 그렇게 유분감이 과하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인 분들한테는요. 그러니까 너무 건조하거나 건성이 심하신 분들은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은 제 유튜브 채널 정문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오픈톡 링크를. 그걸 누르시면 제 오픈톡으로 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전화번호를 남겨드리고 싶은데 장난 전화할 수도 있고 전화해서 나한테 욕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네, 좀 애매합니다. 오픈톡으로 들어오시는 분은 전화 상담 가능하니까 지금은 해드릴게요. 네, 인셀덤 문의를 주셔도 되고 디플셀에 대한 문의를 주셔도 됩니다. 상담은 언제나 다 해드려요. 그런데 예전처럼 막 몇 시간씩 붙들고 하진 않을 거예요. 네, <laughs> 그렇게 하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나 오픈톡을 이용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채널 이름을 디플셀로 바꿀 거예요. 왜? 저는 디플셀을 이제 팔 거니까요. 그래도 제품에 대한 정확한 전달, 정확한 사용법, 장점과 단점들은 항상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오늘 제가 가까이서 찍어가지고 초췌한 얼굴로 찍어서 굉장히 부담스러우시겠지만, 네, 그래도 이 정도 거리에서 보여줘야 얼굴이 그래도 보이잖아요. 네. 피부 보정은 제가 잡지를 않으니까 그냥 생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 몇 살이냐고 맨날 물어보시는데 저 47살 아저씨입니다. 네, 그리고 조명 별로 없어요. 나중에 좋은 조명 켜놓고 이쁘게 찍어 드릴게요. 제가 오늘 대구 세미나에서 만난 분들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네, 너무 건조감을 많이 느끼시는 분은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품을 팔면 제가 돈을 버니까 네, 많이 사주세요. 구매처는 비밀입니다. 네.